윤석열이 파면됐습니다. 윤석열 파면은 이완규 법제처장, 헌법재판관 팔 대 영으로 파면됐습니까?
네, 그런 걸로 알고 있습니다.
다섯 개 쟁점 모두 다 인용돼서 사십 대 영으로 파면됐습니까?
네, 그런 걸로 알고 있습니다.
현재 대통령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습니다.
예, 현재 대통령은 없습니다. 이 부분을 다시 한번 명확히 하고요. 현재 대통령은 없는데 대통령 몫의 헌법재판관을 임명할 수 있습니까? 헌법재판소 사무처장님, 현재 대통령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현재 대통령 권한 대행 체제로 알고 있습니다.
현재 대통령은 있습니까? 없습니까?
현재 대통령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현재 대통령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현재 대통령은 아파서 그만뒀습니까? 아니면 헌법을 위반하고 법률을 위반해서 파면된 상태입니까?
지금 탄핵 심판 결정이 인용이 돼서 지금 직위에서 이제 물러난 상태입니다.
예, 파면된 상태죠.
예.
대한민국에서 대통령이 모든 권한을 다 가졌어요. 그런데 또 헌법 위에 앉으려고 하고, 그리고 법률을 위반하려고 하고, 그리고 군인을 동원하고 총을 동원하고 헬기를 동원하고 경찰을 동원하고 선관위를 무력화시키고 국회를 무력화시키려고, 그리고 정치인을 체포하고, 우리 법원행정처장님 있지만 법관을 체포하려고 하고, 이 모든 것이 인용돼서 대통령은 파면된 겁니다. 이런 대통령 하루라도 더 있으면 안 되는 겁니다. 법원행정처장님, 현재 대통령은 있습니까? 없습니까?
예, 없는 상태입니다.
없습니다. 이 제가 여쭤보는 이유는 국민들께 한 번 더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런데 대통령 몫의 헌법재판관을 임명할 수 있습니까? 대통령이 없는데 대통령 몫의 헌법재판관을 임명할 수 있습니까? 상식적으로 임명할 수 없습니다. 박근혜 대통령 파면 때도 황교안 총리는 그런 짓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한덕수 총리가 이런 일을 해요? 우리가 봐왔던 한덕수 총리가 권한 대행일 뿐, 현상을 유지하라고 준 권한 대행일 뿐인데, 그러면 틀림없이 이것은 윤석열과 내통하고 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런데 오늘 이 법안은 이런 일이 있으리라고 생각도 못했어요. 그렇지만 그동안 불비했기 때문에 현재 헌법재판관이 그만두면 헌법재판관 공석이 생기니까 다음 후임이 올 때까지 직무를 수행한다. 그리고 권한대행은 헌법재판관을 임명하면 안 돼요. 파면된 다음에. 그런데 혹시나 할 수도 있어서 확실하게, 혹시나 할 못된 짓을 할 수도 있으니 이것을 확실하게 하는 겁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은 무효입니다. 그래서 헌법재판소 사무처장에게 묻습니다. 다른 나라는 헌법재판관이 그만두면 후임이 직무를 수행하는 나라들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일. 그리고 다른 나라는 대통령이 파면되면 파면되고 난 다음에 그 헌법재판관 대통령 몫을 임명하는 사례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그 첫 번째 질문 다시 한번
네, 첫 번째 질문.
어떤 다시 한 번만 좀 말씀해 주시겠어요?
네. 첫 번째 질문. 헌법재판관이 임무를, 이것만 그럼 답변하세요.
예.
헌법재판관이 임무가 끝났습니다. 퇴임을 합니다.
예.
그런데 다음 후임 재판관이 임명되지 못했습니다. 그럼 그 사이 헌법재판관 자리가 비지 않습니까?
예. 예, 예.
그럼 그때 있던 헌법재판관이 퇴임을 하지만 다음 후임이 임명되기 전까지 직무를 수행합니까? 안 합니까? 다른 나라는.
그러니까 그렇게 수행할 수 있는 헌법 규정을 가진 나라와 법률 규정을 가진 나라들이 있는 것으로 알고는 있습니다.
네.